색 쏘팔코사놀 레디.
혼자 끙끙대지 마시고 레드 쏘팔코사놀 레드 써보니까 어떻소? 쏘팔코사놀 레드.
미국산 쏘팔메토 전립선 건강, 미국산 옥타코사놀 지구력 증진, 독일산 비타민 B 활력 충전.
아주 좋아!
쏘팔코사놀 레디. 사 개월분 두 박스 한 달 삼만 원. 재구매 고객분들께 이 개월분 더 무료 증정. 총 육 개월분을 육만 원 할인된 가격으로.
좋은 빨간색. 아, 좋아 불어. <laughs>
요즘 부모님들은 건강관리도 잘하시죠.
백신 효시오? 음, 진즉했지 나야. 어이구.
조금
대상포진 예방도
이 조금이 아니구만.
독감 주사는 기본이죠.
독감 안 한겨?
예. 마스크 쓰고 먹어야 되겠네.
아프면 고생이니까 미리미리 대비하시죠. 그런데
와, 이게 박영감 아니야?
예방주사도 없는 질병, 치매, 어떻게 대비하죠?
라이나, 전에 없던 치매 간병보험. 치매 초기부터 집에서든 요양원이든 간병 장소 상관없이 매달 지원금을 보장해드려요. 치매 진단금도 경증부터 든든하게 지급해드리고 가입 나이도 최대 칠십오 세까지. 아픈 질병보다 더 무서운 치매, 늦기 전에 대비하세요.
일육칠공 칠이육칠.
가입만 일 년 이후 보장되며 기존 계약을 해지하고 새로 체결할 경우 인수거절, 보험료 인상, 보장 축소 등 불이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
건강검진 결과지를 받은 최 부장님.